여러분, 이미 이 주간에 말씀을 드린 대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부터는 예수님 만나 거듭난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하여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거듭난 사람에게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것은 살아있는 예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몸을 구체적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예배가 거듭난 사람에게 가장 먼저 요구되는 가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몸으로 드리는 예배를 권고하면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예배를 드리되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를 드리든 헌신을 하든 봉사를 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는 뜻을 분별하여 바르게 헌신하기 위하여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거듭거듭 강조하는 특별한 단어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생각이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이 생각이라는 단어를 사, 아, 삼 절 한 절에서만 삼 회를 사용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생각을 세 번 강조해요. 그런데 여기 후반부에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말에서 지혜롭다는 단어의 본래 뜻은 냉철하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것은 냉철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보세요. 우리 기독교는 굉장히 감정적이기 쉽습니다. 신비주의에 쌓이기가 쉬워요. 은혜 받았다고 감정에 쌓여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해보라. 아니면 과거로부터 내려온 전통과 관습에 젖어서 맹목적으로 습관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정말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지 이 냉철하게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깊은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라고 잡았습니다. 깊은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라, 주님을 섬기라 하지 않고 교회를 섬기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의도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이후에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현장으로 교회 공동체를 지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교회 공동체를 섬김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를 섬길 때 제발 냉철하고 지혜로운 생각을 가지고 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가 세 가지 면에서 분명하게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에 대하여 깊은 생각을 가지고 주님과 교회를 섬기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절의 정확한 뜻은 자신에 관하여, 자신에 관하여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을 쉽게 푼 현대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자신을 정직하게 평가하십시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불행히도 교회 안에 자기 자신에 대하여 올바른 평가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올바로 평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교회 직분을 가지고 사역할 때 많은 갈등과 혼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정말 하나님 뜻을 알고 싶다면, 정말로 하나님께 올바른 헌신을 드리고 싶다면 가장 먼저 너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을 냉철하고 정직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확실히 믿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정말 예수님 만나면 많은 것이 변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정말 큰 변화가 뭔지 아세요? 자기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뀝니다. 자기를 정확하고 정직하게 평가하는 눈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교회에서는요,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한 평가가 정말 힘이 들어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면 자기에 대한 정직한 평가가 점점 점점 열리는 것이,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먼저 생각할 것은 이 교회 안에요, 자기를 평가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자기 시각으로 자기를 평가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요. 자기를 괜찮은 사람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현저하게 파괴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난 인간은 자신을 정직하게 평가할 수 있는 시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는 무한 관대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력과 능력을 과대평가합니다. 자기의 경험을 부풀립니다. 진실하지 못하고 정확한 자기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우리는 교회에서 교만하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절대로 자기 주장을 꺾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기에 대한 관, 관대한 긍정은 역으로 보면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학력으로, 자기 이력으로, 자기 나이로, 현재 삶의 어떤 그 가진 것으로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얼마나 무시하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성으로 오염되어 있는 마음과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현상을 가진 사람들에게 자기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를 깨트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문제가 뭐냐 하면요, 자기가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하는 것도 문제지만 마땅히 생각할 그 이하로 자기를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를 정도 이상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겸손과 열등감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께 겸손해야 되지만 지나치게 자기를 낮추는 것은 잘못된 시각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어떤 줄 아십니까? 누군가 자기를 칭찬하면요, 펄쩍 뛰며 극구 부인합니다. 정도 이상으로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에게 무언가 베풀려고 하면 자기를 동정한다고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도 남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이 오히려 강합니다. 그리고 조금 섭섭하게 대하면 나를 무시하느냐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요, 자기를 비난하면 견디지 못합니다. 안 그래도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누가 자기를 나쁘게 이야기하면 분노가 폭발하거나 반드시 시시비비를 누가 그랬냐고 따져서 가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대하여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자기를 지나치게 높게 평가하거나 자기를 지나치게 낮은 자존감으로 가진 사람이 교회에서 생활하면 참 많은 고통을 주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과 대화를 하면 긴장이 됩니다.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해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아차하면 교회 공동체에 큰 진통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는 또 하나의 자기를 평가하는 시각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평가하는 거예요. 내 시각으로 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 관점으로 하나님이 보는 시각으로 자기를 평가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적 관점으로 자기를 평가하면 자기에 대하여 기본적으로 세 가지 정확한 진단이 나옵니다. 첫째가 뭐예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피조물이라는 평가입니다. 나는 우연히 태어났거나 어떤 부정모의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뭐 원숭이에서 진화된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창조하신 존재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고 그리고 최초 인간은 영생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이 믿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나를 기꺼이 하나님께 예배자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감격스럽게 부릅니다. 둘째 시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모든 인간은 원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뭐예요? 내가 죄를 지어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나의 수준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평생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죄와 상관없이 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죄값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 사실은 아무리 아무리 부인해도 피할 수 없는 모든 인간의 실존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셋째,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을, 인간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시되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님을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기까지 사랑받는 존재, 그 존재가 인간이요, 그 존재가 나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여서라도 인간들을, 아니 나를 죄에서 살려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복음을 복음적 시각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예수를 영접한 사람은 자기를 자기 기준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시각으로 자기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이때부터요, 진짜 자존감이 변해요. 교만한 자존감이 아니라 건강한 자존감으로 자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이 주는 축복이 뭡니까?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보는 눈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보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 뚜렷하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겸손하게 돼요. 정말 겸손하게 됩니다. 원래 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자기 한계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내게서 은혜를 거두신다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인정합니다. 여러분, 나는 죄인 중의 괴수라고 하는 바울의 자기 인식은 자기 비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겸손인 것입니다. 둘째가 뭡니까? 자기를 존귀하게 보고 자기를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과거의 자기 시각으로 자기를 과대하게 평가하는 것과 질적으로 달라요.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신 그 시각으로 자기를 긍정하고 존귀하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존귀하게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진정으로 받아들였기에 나도 나를 존귀하게 보고 나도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는 존재로 내가 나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 이 자아상이 건강해요. 내적으로 복음적 인격이 형성돼요. 여러분 그 인격이 달라요. 자, 이런 사람도 어떨까요? 남의 평가에 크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를 사로잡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인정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누군가 나를 칭찬하면 극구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칭찬을 받아들이고 감사로 받습니다. 남에게 비난을 받으면 왜 속이 상하지 않겠어요? 잠깐 속이 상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소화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상대방의 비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합니다. 자기를 애써 높이려 하지 않고 정도 이상으로 자기를 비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비교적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과 대화하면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이런 사람과 주님의 일을 하면 힘이 나고 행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복음적 시각으로 나를 평가하는 것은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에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받아들여, 받아들여야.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천하에 하나님의 진단만이 정확하고 하나님의 진단만이 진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평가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자기를 알기에 늘 겸손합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생명을 십자가에 주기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면 내가 나를 존귀하게 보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적 건강한 자기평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요, 성경적 자기 자아상을 꼭 가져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요, 정말 자기 자신에 대하여 성경적 시각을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타인을 보는 시각도 성경적 시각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기를 정직하게 평가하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타인을 평가하는 시각에 건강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어떻게 됩니까?
다른 지체들에 대하여 냉철하고 올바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께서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라고 말하면서 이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하고 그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진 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승천하신 후에 또 다른 몸을, 영적인 몸을 이 땅에 남겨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로 승천하셨지만 지상에 남겨놓으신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몸을 통하여 예수님은 여전히 자기를 드러내시고 여전히 생명의 역사를 계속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지상교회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야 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시죠? 교회는 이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 교회가 교회 공동체로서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 몸에 여러 지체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이죠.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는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권속이라, 가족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새로운 신분이 되었는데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등록한다는 것은 뭐 어떤 단체의 멤버가 되거나 학교의 학생이 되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전혀 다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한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예수과 분리할 수 없는 관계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생각을 깊이 하면 우리는 또 두 가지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라는 진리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몸의 지체는 다양합니다. 제 얼굴, 얼굴만 해도 뭐예요? 코, 눈, 뭐 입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하나이듯이 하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죠. 각각 다른 지체이면서 예수님 때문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여러분 그 당시에 결코 하나 될 수 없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요, 자유인과 노예가, 주인과 종이 예수 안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황인과 흑인과 백인이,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었어요. 이것이 교회. 이것이 교회죠. 어떤 경우도 우리는 하나라는 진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성경적 시각을 가질 때 서로의 다양성을 기꺼이 인정하게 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좀 전에 말씀을 드렸죠? 제가 한 몸이지만은 여러 지체가 있습니다. 얼굴만 해도 눈, 코, 입, 귀 모두가 각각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손가락 다섯 개도 여러분 하나지만 다 기능이 다릅니다. 우리 성도들 각양각색입니다. 성격도 다릅니다. 은사도 다릅니다. 신앙의 칼라가 다 다릅니다. 영성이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다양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 기준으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은사가 다르고 은혜가 다르고 체험이 다르고 역할이 다릅니다. 직분이 다릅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양하게 만드셨고 다양한 인격을 주시고 다양한 형태로 하나님 몸된 교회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기를 받아들일 수 있었던 사람은 역시 동일한 시각으로 타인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 교회에서요, 나와 다른 사람과 함께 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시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오히려 내가 삽니다. 내가 성장합니다. 내가 복을 받습니다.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하고 용납할 때 바로 그것이 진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직까지. 다른 사람이 내 생각과 다를 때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행동을 할 때 계속 비판을 합니다. 자기 생각을 절대 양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관철시켜야 합니다. 이것은 자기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이 아닙니다. 여전히 자기처럼 생각하지 않고 자기처럼 행동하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비판하고 비난한 사람은 아직 교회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을 갖지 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생각을 깊이 하면 교회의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나와 다른 남을 수용하지 않으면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는 뭐냐? 서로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서로 다름을, 다름을 수용하고 용납하여 그 다양성 속에서 일치가 가능한 것이 교회입니다. 그 다양함을 통하여 오히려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여러분, 진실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정직하게 평가할 수 있는 사람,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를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다른 지체를 받아들일 수 있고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은 너의 은사를 깊은 생각을 가지고 평가하여 교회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 각 사람을 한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 표현하고 각각의 역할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는 일곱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다른 에베소서 같은 경우는 스물일곱 개의 기능을 얘기하고 있죠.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고유한 은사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은사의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교회의 은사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 그 은, 특징은 은사는 결코 나를 위하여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각 지체가 가진 놀라운 비밀은 이 각 지체는 자기를 위하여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른손은 오른손이 가렵다고 오른손으로 오른손을 긁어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 은사는 교회의 유익과 타인을 섬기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사는 자기 자신과 자기 쾌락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주신 은사를 나의 유익과 나의 쾌락을 위해 사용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은사의 목적을 잃어버린 것이고 결국은 허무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보면 어떤 사람은 많은 것을 가져도 허무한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적은 것을 가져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남을 섬기는데 자기 은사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저는 우리 교회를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냐? 은사가 참 많은데 은사를 사용하지 못하고 예배만 드리고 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어요. 아름다운 은사를 주셨어요. 그 은사로 내 인생이 얼마나 부요하게 될지, 그 은사로 하나님의 교회를 얼마나 건강하게 섬기게 될지 가능성은 참 많은데 그 은사를 사용하지 못하고 아무에게도 도움을 주지 못하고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의 인생을 복되게 하려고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은사로 교회를 섬기라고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은사로 교회와 이웃을 섬김으로 너의 인생이 복이 되게 하고 의미가 있게 하려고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를 드러내어 사용할 때 내 인생이 축복되고요, 나를 통하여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한 사람은요, 내가 서야 할 자리를 아는 사람이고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알고 그 은사를 절정으로 교회 앞에 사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구촌 교회를 담임하시는 원로 목사님이신 그 이동훈 목사님은 이렇게 교회 안에 자기 은사를 발견하여 적절하게 활용하는 실질적인 제안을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나름대로 참 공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할 수만 있으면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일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찬양대, 교사, 안내위원, 식당 봉사, 전도, 선교 해보세요. 뭐 어떤 봉사를 할 때 나도 모르게 기쁨과 보람이 있어요. 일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보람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내게 맞는 사역을 발견할 때까지 여러 가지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둘째, 그 은사에 대한 평가를 정직하게 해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정직한 평가를 해줘요. 당신은 이 일에 맞다. 평가하는 거예요. 나만 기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기뻐해야 돼요. 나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정확하고 냉철하게 평가해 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자기 감정과 은사를 분별해야 돼요. 옛날에는요, 좀 젊은 사람들이 은혜만 받으면 신학교 갔어요. 목사가 됐어요. 이게 자기 그, 그, 그 감동을, 자기 감정을 은사로 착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막 은혜 받았다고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되었는데 은사가 아니기 때문에 목회가 얼마나 힘든지, 자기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교인들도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다 구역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 받았다고 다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또 여러분, 재주와 은사도 구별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기능적으로 악기를 다룰 수 있지만 악기가 은사가 아닐 수 있어요. 그 악기를 다루고 할 때 나도 기쁘고 다른 사람도 기뻐해야 돼요. 때로 힘이 들 수 있지만은 보람과 긍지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정직하게 자기 은사를 발견해야 돼요. 셋째로, 자기 은사라고 확신 들면 그 일을 평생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타가 인정하는 은사라면 평생할 각오로 헌신해야 돼요. 우리 여러분, 우리 교회 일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정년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 한평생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 뜻을 성취하는 것이 행복한 인생이고 바른 인생입니다. 우리가 은사를 바르게 사용할 때 우리 인생은 말로 할 수 없는 부요와 행복을 경험합니다. 넷째로 중요한 것은 은사는 계속해서 개발하고 은사는 최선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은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만 내 책임도 많이 있습니다. 은사를 땅에 묻지 말고 계속 성실하게 사용해야 돼요. 본문 육 절 이하에 보면 각각의 은사를 말하고 은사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말씀합니다. 예언하는 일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계속해라. 섬기는 일이면 더욱 섬기라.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자는 계속 가르쳐라. 그 다음에 구제하는 자는 성실하게 구제해라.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하게 해라. 긍휼의 은사를 가진 사람은 즐거움으로 봉사를 해라.
여러분, 내게 준 은사를 가지고 기쁘고 즐겁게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는 은사를 계속 개발하는 거예요. 어저께 이 커피 제가 유동 이분들을 제가 커피를 사준다고 불렀어요. 이분들이 고민을 하고, 그 고민이 너무 아름다워서 무슨 고민을 하고, 음식을 어떻게 개발할까? 매일 같은 메뉴가 아니라 어떻게 이 주일 간단한 이 간식이지만 어떻게 잘해볼까? 이걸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어떻게 커피를 안 사주겠습니까? 여러분, 은사를 개발해야 돼요. 내게 준 은사를 최선을 다하여 사용할 때 내 인생의 의미가 극대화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 공동체에 큰 유익을 끼치는 정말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은 딱딱한 설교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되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섬겨서는 안 돼요. 하나님 기뻐하는 뜻을 분별하며 섬겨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과 이웃을 정말 기쁨으로 섬기려면 세 가지 중요한 것을 생각해야 돼요. 첫째, 자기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냉철한 평가를 해야 돼요. 둘째, 이웃에 대하여, 특히 한 몸 이룬 교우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시각으로 성경적 평가를 해야 돼요. 셋째, 하나님 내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어떤 사역을 해야 될지 정직한 평가를 해야 돼요. 이런 평가를 할 때 주님, 여러분, 우리 인생도 주님께서, 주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주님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내가 이루어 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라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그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은사를 가지고 제가 최선을 다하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고, 이런 고백하는 그를 주께서 말씀하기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 인생을 귀한 것을 맡기리라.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 몸된 교회에서 주신 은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절정으로 사용하시는 복된 인생들이 꼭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